원사 자체가 굉장히 얇게 나와서 직조를 해놓으면은요, 보여주는 것처럼 촉감이 아주 고급스러워요.
네. 아니, 제가 지금 원사를 하나 잡았는데 안 보이시죠?
예.
그만큼 얇아요.
얇아요.
아주 얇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잘못 보면 캐시미어인가 싶을 정도로.
네. 정말로요. 근데 그 얇은 원사를 가지고 어느 정도의 중량을 쓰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가격이 결정되는데 길이 아예 길게 해서 우리 고객님들이 세 벌을 만나보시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 니트는요, 고객님. 아래 밑단도 한번 보세요. 정말 하나하나 레이스 작업 처리를 다 했어요. 그래서 밑단까지 지금 아예 끝단 처리까지 보실 수 있는데 보통 니트들이 잘못되면 여기가 말리거든요.
예.
여기를 아예 두 겹으로 tubular 작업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게 안쪽에 한 번 더 말리지 않게 이 마무리까지 너무 잘한 니트를 이제 한 벌 보신 거예요.
근데 이게 메리노 울이 10% 뭐 20%가 아니라 100%예요.
네. 100%.
100%.
주문 진짜 빨라요.
예.
100%입니다. 이창호 쇼호스트, 저 다른 사내 직원분들이 정말 매일 입고 출근하는 게 몽펠리에 메리노울 100%.
네. 교복, 교복. 예.
자, 차콜 컬러도 보시면 옆선에 한 번 더 이렇게 골지의 느낌을 드렸어요. 니트는 고객님 티셔츠랑 다르게 이렇게 짜임을 다르게 하는 게 다 돈이에요. 근데 허리 라인에 한 번 더 이 라인을 잡아서 굉장히 날씬하게 입어보실 수 있고요.
당연하죠.
옆쪽에 트임이 들어가면 좋은 게 뭐냐면 당연히 어렵죠. 티셔츠처럼 자르는 게 아니니까 마감을 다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게 붙어 있으면 여자들 다 배 나와 보여요.
그리고 답답해.
골반에 끼니까.
맞아요.
살짝 트임을 들여서 오히려 여유롭게 입어보실 수 있고요. 자, 메리노울 100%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버건디를 보시면 이건 중량이 다른 거에 비해 훨씬 많이 들어갔어요. 가슴 부분에 밀도 짠 거 보세요. 한 번 더 탄탄하게.
네.
근데 그 조직감을 한 번 더 바꿔서 몸판을 짜니까 컬러가 달랐다면 약간 촌스러울 수 있지만 그 고급스러운 메리노울 100%를 약간의 음영을 준 것 같은 느낌처럼 짠 거예요.
약간 이렇게 블럭의 느낌이죠.
네.
그래서 약간 뭐라 그럴까, 좀 입체적인 느낌으로 연출해 볼 수 있는, 어찌 보면 이게 우리 정지수 씨 입은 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 니트는 잘못 입으면 너무 밋밋해서 입은 듯 만 듯한데 얘는 정말 이 블럭감이 대단해요.
맞아요. 네. 손을 이렇게 하고 있어야만 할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자, 메리노울 100%의 니트인데요. 저 정말 안쪽에 아무것도 안 입고 요것만 입었어요. 자, 일단 똑같은 메리노울을 가지고 짜임을 다르게 하니까 정말 블로킹이 정말 확연히 보이잖아요.
예.
이건 진짜 니트에서 굉장히 고급 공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깨선 굉장히 예쁘게 잡고 메리노울을 정말 포근하게 밀도감을 높게 짜서 이런 데 신축성은 자체 신축성 갖고 있거든요.
맞아요.
끼지 않게 입어보실 수 있고 컬러가 진짜 잘 익은 보르도 와인 같은 느낌처럼 밑단 한 번 더 음영을 드렸어요.
예.
근데 옆에가 고객님 이렇게 떨어져 있지 않고 막혀 있으면 여기가 골반에 끼니까 배가 나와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루엣이 안 이뻐.
근데 이거를 살짝 자연스럽게 풀어드렸고요.
예. 예.
자, 길이를 보시면 어떻게 이걸 메리노울 100% 세 벌을 6만 원대에 주실 수 있어요?
사실 짧게 했어야 되는데 굉장히 또 심지어 길게 웬만한 중위까지 내려오는 그런 니팅감이라서, 아니 이렇게 원사를 썼는데 어떻게 이런 가격이 나올 수 있을지 놀라울 따름입니다.
한 요 정도 돼야 돼요. 길어요. <laughs> 네. 네.